동양 이제 한국 사람들이 원래 투
발이 어디 다른지도 좀 많이 궁금하고.
저 사람은 250
예.
역시나 나는 잘 안 나오게 부탁해.
여기 보면 아 괜찮은 것 같아요.
어, 어렸을 때부터 좀 입어보고 싶었던 유니폼이고 이렇게 막상 입어보니까 또 감회가 다 색다르고 그냥 기분 좋습니다.
네, 거꾸로 한번 흰색 좀만 더 느긋하게. 오케이. 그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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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려. 오. 오, 스톱. <laughs> 시작.
끝난 거예요?
어이 나왔어요. 해줄 수 있어.
좀 보일라나?
뭔데요? 카메라맨. 운동하는 양한빈 선수.
뭐야?
김원균.
이게 찍는 거야?
응. 새해 인사. 빨리 빨리 빨리.
진짜로?
응.
진짜?
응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다 옷 벗고 있어. 빠르다.
남친?
아니 엄마.
해요.
It's a Hollywood actor.
아디 감독님이 컷을 안 하시는데? 컷.
You you director.
뭐?
You, you shout cut.
Okay. Action.
Action.
Ready? Okay, go. Okay, nice. Okay, nice. Okay. I go to take coffee and come back. Okay. 똑같아, 똑같아.
이쪽 보고.
이쪽 보고 해야
응. 허벅지. 오케이. 괜찮아 두 개만 해도 돼. 됐어.
선배 형님 하는데 웃어도 됩니까?
어차피 이 중에 1초만 쓰여.
맞는 거 아니야 일단.
Go.
아, 유니폼 없어?
아, 유니폼.
이거야 이거.
Okay, finish.
아.
Finish.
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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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등. Back, back. Lifting and back.
어.
와.
One more time, one more time.
Go. 오. 스텝 정도? One step이나. 정면. 포스트 잡고 더 나오고 옆으로. 허벅지. 그렇지. 허벅지.
아.
아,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시작.